타키나카 료타가 시즌 삼 승에 도전합니다. 일 일 디엔에이와 홈 경기에서 이 점 일 이닝 칠 안타 오 실점 패배 이후 일 군에서 말소되었던 타키나카는 이십 일 정도 조정 기간을 거친 바 있습니다. 최근 두 번의 홈 경기에서 모두 사 실점 이상의 부진을 보여주었는데 아무래도 교류전과는 잘 맞지 않는 투수라는 건 인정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야쿠르트의 투수진에게 철저하게 막히면서 이 안타 완봉패를 당한 라쿠텐의 타선은 말 그대로 완전히 힘이 빠진 모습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반등을 기대하는 건 쉽지 않을 듯. 육 이닝 동안 칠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니시구치 나오토의 부상이 크지 않길 바래야 합니다. 타카하시 히로토를 내세워 연패 저지에 나섭니다. 십삼 일 치바 롯데와 홈경기에서 오 안타 구 삼진 완봉승을 거둔 타카하시는 완벽하게 자신의 페이스를 회복한 모습입니다. 다만 야외 구장 원정 경기라는 점이 변수가 될 수 있을 듯. 일요일 경기에서 키타야마의 투구에 철저하게 막히면서 이 안타 완봉패를 당한 주니치의 타선은 교류전 후반의 부진이 꽤 아프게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교류전 원정에서의 타격은 조금 더 지켜볼 가치가 있는 편. 불펜이 흔들리는 문제는 어떻게든 고쳐야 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라쿠텐은 완벽하게 투타 모두 무너져 버렸습니다. 우승 가능성이 날아간 후유증이 은근히 큰 듯. 게다가 나고야에서 미야기까지 오는 것도 피로도가 있고 타카하시는 교류전에서 완벽하게 부활한 상태. 물론 주니치가 교류전 후반에 극도로 타격이 터지지 않긴 했지만 원정의 주니치는 타키나카로 막기 어렵습니다. 선발에서 앞선 주니치 드래곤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최원준을 내세워 반격에 나섭니다. 십오 일 엔씨 원정에서 삼 이닝 칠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최원준은 또다시 엔씨의 벽을 넘지 못한 게 문제. 사월 이십구일 에스에스지 원정에서 사 이닝 육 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아무리 홈에서 강하다고 해도 금년에 최원준은 어느 정도 한계를 맞이한 느낌이 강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조성훈을 공략하지 못하고 최민준 상대로 단 일 점을 올리는데 그친 두산의 타선은 득점권에서 잇따른 본헤드 플레이가 나온 게 그대로 패배로 이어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야수들의 집중력이 떨어지면 이 팀에게 남은 건 아무것도 없다. 등판과 동시에 그랜드 슬램을 허용하면서 경기를 폭파시킨 이영하는 너무 빠르게 일 군에 올린 문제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원석 카드로 연승에 도전합니다. 십오 일 케이티와 홈 경기에서 사 이닝 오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오원석은 이 경기 연속 오 실점의 부진이 이어지는 중입니다.
호에서 최원준과 맞대결에서 오 이닝 일 실점 승리를 거두었는데 부진의 페이스를 벗어나느냐가 관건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두산의 불펜을 무너뜨리면서 홈런 두 발 포함 육 점을 올린 에스에스지의 타선은 원정에서 왜 그들이 우승 후보인지를 증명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십일 구 승부 끝에 결승 그랜드슬램을 터트린 최정은 슈퍼스타 그 자체. 육 이닝을 일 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무수한 실점 위기를 막아낸 것만으로도 칭찬받아야 합니다. 전날 두산은 승리를 할 수 있는 찬스를 스스로 날려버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리고 현재의 최원준으로는 에스에스지의 좌타 라인을 절대로 막아낼 수 없을 듯. 물론 오원석이 최근 부진하다고는 하지만 두산 상대로 워낙 강한 투수이기도 하고 잠실에서도 좋은 투구를 해내는 투수? 선발에서 앞선 에스에스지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원태인 카드로 반격에 나섭니다. 구 일 롯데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원태인은 강점이던 홈 경기에서 무너졌다는 점이 아쉬움을 남깁니다. 금년 키움 상대 첫 등판인데 문제는 작년 전반기 키움 상대로 상당히 부진했던 투수라는 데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최원태 상대로 일 회 말 터진 피렐라의 이 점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삼성의 타선은 원정의 좋은 흐름이 홈에서 완전히 깨져버렸다는 점이 큰 문제. 특히 야수진의 실책이 너무 터져 나온 건 사기에도 영향을 끼칠 수 있는 포인트. 퓨캐넌 강판 이후 분식 회계를 열심히 해낸 불펜은 기대치를 버려야 합니다. 정찬헌을 내세워 사 연승에 도전합니다. 십오 일 케이아이에이와 홈 경기에서 사 이닝 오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정찬헌은 상성 관계를 전혀 극복하지 못하는 문제를 드러낸 바 있습니다. 삼성과는 무려 이 년 만의 대결인데 현재의 삼성이라면 승부가 가능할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뷰캐넌 상대로 상대의 실책과 볼넷을 묶어 칠 점을 올린 키움의 타선은 찬스가 왔을 때 찬스를 이어가는 집중력이 매우 돋보인 바 있습니다. 실책으로 인한 찬스를 잡는 것도 강팀의 덕목 중 하나. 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계속 이런 모습이 필요할 것입니다. 전날 뷰캐넌은 정말 잘 던졌지만 타선과 수비의 지원을 전혀 받지 못했습니다. 한번 흔들린 야수진의 흐름은 시리즈 내내 문제를 일으킬 듯.
게다가 삼성의 타선은 투심 투수 상대로 극도의 문제를 드러내고 있고 원태인은 홈에서 한번 흔들리면 다음 경기까지는 여파가 있는 타입입니다. 무엇보다 삼성의 불펜을 신뢰할 수 없다. 전력에서 앞선 키움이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신민혁 카드로 삼 연승에 도전합니다. 십오일 두산과 홈경기에서 사 점 이 이닝 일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신민혁은 임시 선발치고는 좋은 투구를 해낸 바 있습니다. 일단 홈 경기에서 반등을 해냈지만 좌타자 피안타율이 무려 삼백이십구라는 건 매우 심각한 문제. 전날 경기에서 엘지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박건우의 이 점 홈런 포함 팔 점을 올린 엔씨의 타선은 말 그대로 식지 않는 파괴력을 과시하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 상위 타선의 폭발력은 놀라울 정도. 최성영의 부상 강판 이후 육 점 이 이닝을 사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김영규와 임정호가 좌타자에게 공략당했다는 점이 고민을 안겨줄 것입니다. 임찬규를 내세워 반격에 나섭니다. 십오일 삼성과 홈경기에서 오 이닝 삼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임찬규는 투구 내용을 본다면 좋은 시절 다 갔다고 해도 좋을 정도. 삼 일 엔씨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칠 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이번 경기에서 반등이 쉽지 않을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엔씨의 투수진 상대로 사 점을 올린 엘지의 타선은 추가 득점의 찬스를 번번이 놓친 게 결국 패인이 되었다. 원정 경기에선 홈런이 터지지 않을 때의 문제가 드러난 셈. 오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고우석과 김진성 외에 믿을 투수가 몇 명이나 있는가 세어보는 게 좋을 것입니다. 신민혁은 좌완에게 극도로 약하고 임찬규는 엔씨에게 약합니다. 이번 경기는 시작부터 타격전이 될 듯. 하지만 현 시점에서 타격전으로 간다면 결국 유리한 건 엔씨. 불펜의 소모도는 엔씨가 조금 더 높긴 하지만 전날 이상영이 이 이닝도 채우지 못하는 바람에 엘지 역시 불펜 상황은 좋지 않습니다. 힘에서 앞선 엔씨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고영표를 내세워 연승에 도전합니다. 십오일 에스에스지 원정에서 칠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고영표는 에이스의 위용을 이어가는 중입니다. 특히 롯데 상대로는 이번 시즌 삼 경기 모두 칠 이닝 이상 일 실점일 정도로 저승사자의 위력을 발휘하고 있는 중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스트레일리에게 막혀 있다가 롯데의 불펜을 완파하면서 오 점을 올린 케이티의 타선은 마지막까지 꺼지지 않는 집중력을 과시했다는 점이 이번 경기에서도 기대를 걸게 하는 포인트.
홈에서 집중력이 살아난 건 최대의 소득입니다. 삼 이닝을 완벽히 막아낸 불펜은 박영현의 이닝 투구가 살짝 아쉽습니다. 나균안 카드로 반격에 나섭니다. 십오일 한화와 홈 경기에서 사 이닝 삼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나균안은 조금씩 커맨드가 흔들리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사월 구일 케이티 상대로 홈에서 칠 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두었지만 그때 케이티와 지금의 케이티는 다른 팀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배제성 상대로 고승민의 솔로 홈런 포함 이 점을 올리는데 그친 롯데의 타선은 경기 후반의 부진이 너무나 치명적입니다. 하위 타선이 완벽하게 침묵해버리며 이 팀의 타선은 바람을 탈 수가 없습니다. 스트레일리의 승리를 날려버리면서 삼 이닝 오 실점을 범한 불펜은 이제 무너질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롯데는 스트레일리 강판과 동시에 경기가 넘어가 버렸습니다. 고영표 그리고 롯데의 불펜을 고려한다면 무조건 나균안이 고영표보다 잘 던져줘야 하지만 최근에 나균안은 조금씩 힘이 떨어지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 중이고 롯데의 불펜은 여전히 문제. 선발에서 앞선 케이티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펠릭스 페냐 카드로 연패 저지에 나섭니다. 십오일 롯데 원정에서 오 점 일 이닝 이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페냐는 유월 들어서 살짝 힘이 떨어진 모습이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나 홈에선 항상 큐에스 이상을 기대할 수 있는 투수라는 걸 잊어선 안 된다. 전날 경기에서 앤더슨에게 막혀 있다가 케이아이에이의 불펜을 흔들면서 노시환의 솔로 홈런 포함 사 점을 올린 한화의 타선은 구 회 말에 보여준 집중력을 이번 경기에서 이어가느냐가 관건입니다. 이 점 차 구 회 말 이 사 만루까지 몰고 간 건 그래도 칭찬받을 수 있는 부분. 하지만 정우람이 삼 점 홈런을 허용하면서 무너진 건 후유증이 남을 것입니다. 아도니스 메디나가 시즌 삼 승에 도전합니다. 십오일 키움 원정에서 삼 점 일 이닝 삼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메디나는 이젠 삼진도 못 잡는 투수가 되어가는 중입니다. 한화 상대 첫 등판이지만 앤더슨 뒤에 메디나는 오히려 한화 타자들이 더 공략을 해볼 만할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한화의 투수진 상대로 홈런 세 발로 육 점을 올린 케이아이에이의 타선은 오래간만에 장타력으로 승부를 봤다는 점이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그러나 팔, 구, 일 번 타자들의 타율이 일할 때라는 건 좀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할 듯.
구 회 말에 볼넷쇼를 벌이면서 경기를 날릴 뻔했던 불펜진은 구속에 목숨 거는 후유증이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만일 케이아이에이가 전날 최지민을 계속 밀어붙였다면 역전이 나왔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구 회 말에 보여준 그 모습은 이번 경기 초반부터 한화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게다가 메디나는 현재 리그의 외인 투수들 중 최악이라고 해도 좋을 투구가 이어지고 있고 케이아이에이의 불펜은 갈수록 지쳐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페냐는 홈에서 강점을 가진 투수. 선발에서 앞선 한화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